화성시가 사회적 기업과 협동조합 주간을 맞아 지난 6일부터 7일까지 동탄중앙어울림센터 야외광장에서 2018 사회적 경제 페스티벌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페스티벌은 성장고, 행복고, 가자라는 주제로 화성시가 주최하고 사단법인 화성사회적 경제네트워크, 화성시 사회적 공동체 지원센터가 주관했습니다. 지역의 사회적 공동체 공감대 형성을 위해 화성지역 사회적 경제 기업들의 주요 활동을 공유하고 시민들의 관심을 높이고자 나눔장터, 기념식, 축하공연 등 다채로운 이벤트가 진행됐습니다. 또 이번 기념식에서는 유공자 표창, 표어 및 포스터 공모전 시상과 함께 사회적 경제 활성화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황성태 화성시 부시장은 앞으로 화성 지역에 더욱 발전된 사회적 경제 활성화를 위한 제도적 지원 방안을 마련하고 사회적 경제가 튼튼하게 뿌리내릴 수 있도록 아낌없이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